안녕하십니까, 설비공작소입니다. 에너지관리 기능사 필기 제일 장 보일러 설비 운영의 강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챕터 일 열의 기초입니다. 어, 온도에 대해서 제일 먼저 알아볼 건데요. 온도에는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섭씨온도, 화씨온도, 절대온도, 이렇게 대표적인 세 가지가, 세 가지를 중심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섭씨온도입니다. 섭씨온도는 물의 어는 점을 영 도씨로, 끓는 점을 백 도씨로 정의하여 범위를 백 등분한 눈금 온도이며 단위 기호는 도씨입니다. 다음은 화씨온도입니다. 화씨온도는 물의 어는 점을 삼십이 도 F로, 끓는 점을 이백십이 도 F로 정의하여 범위를 백팔십 등분한 온도 눈금이며 단위 기호는 도 F입니다. 다음은 절대온도입니다. 절대온도를 나타내는 다른 체계로는 대표적으로 레이놀드 척도, 랭킨, 냉정도, 미니멈 에너지, 플랭크 온도 등이 있고요. 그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으로 쓰이는 켈빈 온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켈빈 온도의 단위 기호는 K로 표기가 되며 온도의 절대적인 값을 표기하는 체계를 의미합니다. 다음은 온도의 상호 공식입니다. 온도의 상호 공식에 대해서 세 가지를 정리를 해왔는데요. 이 세 가지 공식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입니다. 켈빈 온도를 산출하는 공식입니다. 켈빈 온도를 산출하기 위해서는 도씨의 온도와 섭씨의 온도와 이백칠십삼이라는 숫자를 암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즉, 켈빈 온도는 이백칠십삼 더하기 도씨를 삼십으로 가정을 두겠습니다. 삼십 도씨이면 켈빈 온도는 삼백삼 켈빈이 되는 겁니다. 참 쉽죠? 다음은 도 F입니다. 화씨 온도는 구분의 오와 삼십이를 알면 되겠고요. 공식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도 F는 화씨 온도는 예를 들어서 도씨 온도를 또 삼십 도라고 위에 공식과 똑같이 대입을 해보겠습니다. 삼십 곱하기 구 나누기 오 더하기 삼십이는 공식이 이렇게 성립이 됩니다.
팔십육 도 F가 됩니다. 즉, 섭씨 온도가 삼십 도일 때 도 F로 환산을 한다면 팔십육 도 F, 팔십육 화씨 온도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랭킨 온도입니다. 랭킨 온도는 화씨 온도 플러스 사백육십을 더해주면 되는데요. 위에 계산 공식을 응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온 화씨 온도가 팔십육이죠. 거기다가 사백육십을 더하면은 오백사십육 랭킨 온도가 나오게 됩니다. 즉, 삼십 도의 켈빈은 삼백삼 켈빈이고 삼십 도의 도 F 화씨 온도는 팔십육 화씨 온도이고 삼십 도의 섭씨 삼십 도의 랭킨 온도는 오백사십육 랭킨이 되겠습니다. 이 세 가지 공식만 암기를 하셔도 응용을 하시면은 충분히 웬만한 온도의 상하 공식 관련된 공식 계산은 풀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은 압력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표준대기압입니다. 표준대기압은 지구 표면의 기압을 나타내는 기준의 단위이고요. 영도씨 상태에서 표준 중력 하에 의해 높이 칠백육십 밀리미터 에이치지 높이의 수은주가 그 밑면에 가하는 압력에 해당하는 값이 바로 표준 대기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기호는 에이티엠이라는 단위를 쓰고요. 우리가 평소 느끼는 대기압의 기준치는 일 기압으로 기호는 에이티엠기니까 일 에이티엠이라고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절대압력입니다. 절대압력은 진공을 기준으로 한 압력을 의미하며 압력 단위 뒤에 에이비에스를, 에이비에스나 A를 사용합니다. 다음은 진공압력입니다. 진공압력은 대기압을 기준으로 대기압 이하의 압력을 의미하며 압력 단위 뒤에는 V를 사용을 하게 됩니다. 자, 게이지 압력은 대기압을 기준으로 압력이 지시된 것을 의미하며 압력 단위 뒤에 G를 사용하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절대압력, 진공압력, 게이지 압력은 이 압력 단위를 유심히 보시고 전체적인 내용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열량입니다. 어, 먼저 열량의 종류에 앞서기 전에 열량이란 어떤 물질의 온도를 변화시키는 데 필요한 에너지의 양을 의미를 하고요. 어, 이 열량은 단위에 따라 다양한 기준으로 좀 표현이 되는데, 어, 대표적으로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단위로는 이렇게 킬로칼로리와 비티유, 씨에이치유 이렇게 세 가지가 있겠습니다. 이 세 개의 각각 정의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킬로칼로리는 물 일 킬로그램을, 일 킬로그램을 일 도씨 상승시키는 데 필요한 열량이다 라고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일 비티유는 물 일 파운드를 일 도에프 상승시키는 데 필요한 열량이다. 도에프는 화씨 온도죠. 그리고 일 씨에이치, 씨에이치유는 물 일 파운드를 일 도씨 상승시키는 데 필요한 열량이다. 이렇게 각각 세 가지의 특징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이 세 가지의 열량 간의 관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일 킬로칼로리는 삼 점 구육팔 비티유와 이 점 이공오 씨에이치유랑 같, 같습니다. 즉, 이 킬로칼로리 때는 비티유는 칠 점 구삼육이 되겠고요. 씨에이치유는 사 점 사일 정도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열량 간의 관계에서는 일 칼로리일 때는 삼 점 구육팔 비티유이고 이 점 이공오 씨에이치유이다. 열량 간의 관계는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세 가지의 관계를 기억하시고 암기하시면은 후에 계산식에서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으니까 열량 간의 관계에 대한 이 세 가지의 특징은 꼭 암기해 두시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비열 및 열 용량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열이란 어떤 물질 일 킬로그램을 온도 일 도씨 상승시키는 데 필요한 열량입니다. 비열은 물질마다 다르고 열 에너지와 온도 변화의 관계를 설명할 때 주로 사용을 하기, 하게 됩니다. 비열에는 세 가지 특징이 있는데요. 정압 비열과 정적 비열, 그리고 비열비가 있습니다. 그 뒤에 있는 단위를 한번 보시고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정압비열입니다. 정압비열은 기체 압력이 일정한 상태에서 온도 일 도씨를 상승시키는 데 필요한 열량이고요. 정적비열은 기체 체적이 일정한 상태에서 온도 일 도씨 상승시키는 데 필요한 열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비열비는 이 기체 분자들의 정압비열과 정적비열의 비율의 비율입니다. 즉 수식으로는 네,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죠. 네, 열, 열 용량은 어떤 물질의 온도를 일 도씨 높이는 데 필요한 에너지로 단위만 외워두시면 되겠습니다. 단위는 킬로칼로리 per 도씨나 칼로리 도씨 이 두 가지 형태로 단위를 쓰게 되는데요. 어, 네, 이 두 가지 단위에 대해서 두 가지 단위로 표기가 될 수 있으니까 잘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현열과 잠열에 대해서 설명을 간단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열은 상태 변화 없이 온도 변화에 소요된 열량이며 감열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리고 잠열입니다. 잠열은 온도의 변화 없이 상태 변화에 소요된 열량이며 숨은열이라고도 부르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열 전달의 종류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 전달의 종류에는 크게 세 가지로 나뉘습니다. 열 전도와 열 대류 그리고 복사 이렇게 총 세 가지로 나뉘는데 각각에 대해서 간단하게 특징을 살펴보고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열 전도는 고체 내에서 열이 분자 간의 직접 충돌로 전달되는 과정입니다. 이 과정은 고체 내에서만 이루어지게 되며 물질의 열 전도도가 주요 요인이 되는 것이 특징입니다. 네, 열 대류는 유체에서 열 전달로 유체의 이동에 의해 열이 전달되며 유체는 액체 또는 기체입니다. 유체 내부의 온도나 유체 내부의 온도 차이나 유체와 주변 환경의 사이의 온도 차이에 의해 발생되는 것이 특징입니다. 대류에는 두 가지가 있죠.
자연대류와 강제대류가 있습니다. 자연대류에는 어, 이렇게 뜨거운 공기가 위로 올라가고 차가운 공기가 아래에 내려오는 현상으로 어, 유체 밀도 차이로 인해서 자연스럽게 발생되는 열 이동이라고 볼 수 있고요. 강제 이동 같은 경우에는 뭐 에어컨이나 히터 등 공기를 순환시키는 그런 외부의 힘이죠. 그 기계적인 힘에 의해 유체를 이동시켜 열을 전달시키는 방법이 강제 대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복사는 열이 전자기파를 통해 전달되는 과정이며 음, 이 방식은 진공에서도 전달이 가능하고 물질과의 접촉 없이도 열을 전파될 수 있는 게 특징입니다. 어, 예를 들며 설명을 드리자면 태양이 지구로 열을 전달하는 과정이나 어, 뜨거운 도로에서 올라오는 열이 이제 내 몸에 느껴지는 현상, 네, 이런 게 다 복사열에 관련된 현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은 증기의 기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증기는 쉽게 말해서 액체 상태에서 기체 상태로 변한 물질의 상태입니다. 예를 들어서 가습기라든지 그 다리미에서 나오는 그 수증기 있죠. 그거를 쉽게 말해서 증기라고 표현을 할 수 있겠고요. 또한 증기와 밀도는 되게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어, 증기의 밀도는 보통 온도, 압력, 그리고 물질의 특성에 따라 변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고온 고압인 상황에서는 밀도가 높아지고 공기보다 가벼운 증기는 공기 중에서 상승하여 대기 중에 상대 습도, 상대 습도에 영향을 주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뜨거운 물에서 발생한 증기는 공기 중으로 이제 상승하면서 수증기로 변화하게 되죠. 그것이 바로 상대 습도에 영향을 준다는 의미로 해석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포화증기와 과열증기 관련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화증기란 액체 상태와 기체 상태의 물질이 평형을 이루는 상태를 말하, 말하는 게 바로 포화증기가 되겠고요. 이 상태에서는 증발과 응축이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기도 하고 또한 액체와 기체의 양이 변하지 않는 것이 특징이 되겠습니다. 포화증기에는 두 가지 상태가 있고요. 건포화증기와 습포화증기가 있는데 건포화 증기 같은 경우에는 상대 습도가 포화 상태에 도달하지 못한 상황의 증기를 나타내는 말이고요. 습포화 증기는 대기 중의 증기양이 포화 상태에 도달하여 응축과 증발이 동시에 발생하는 상태입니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응축은 수증기 분자들이 서로 결합하여 액체로 변하는 과정이고요. 건조도는 공기 중의 습기 상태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음, 건조도는 보통 X, X가 건조도죠. X는 증기질량 나누기에 증기질량 플럭스 네. 보통 이러한 공식으로 계산이 되기도 합니다. 알아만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완전히 액체 상태인 포화액은 영이고 완전히 증기 상태인 건포화 증기 상태는 일로, 네, 일로 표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과열 증기는 증발 후에 압력과 온도가 증가하여 포화 상태를 벗어난 증기 상태를 과열 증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포화 증기 상태를 넘어서 추가로 가열된 증기가 과열 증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과열도는 과열 증기의 온도가 포화 상태의 온도보다 얼마나 높은지를 나타내는 공식이고요. 그래서 과열 증기에서 포화 온도를 빼면 과열도가 되겠습니다. 어, 말 그대로 포화 온도가 백 도씨일 때 또 증기의 온도가 백이십 도일 때, 그럼 이 두 개 차이죠. 이 두 개 차이는 이십 도죠. 네. 이게 과열도가 되겠습니다. 그 과열도가 높을수록 증기의 에너지 함량이 높아지는 특징이 있죠. 다음은 포화수입니다. 포화수는 어느 특정한 압력과 온도에서 포화 상태를 말하고 포화수 상태에서는 관찰적 변화가 생깁니다. 어, 예를 들어서 포화수 상태에서는 그 물이 추가적인 열을 받게 되면은 증기로 변하는 특징을 관찰을 할 수가 있는데요.
네, 그런 특징이 관찰적 변화로 나타나게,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네, 다음은 보일러 관리입니다. 보일러의 정의. 보일러는 철제로 만들어진 내부의 물이나 연료 등을 열 매체를 공급하여 연소열을 발생시키고 사용처에 난방을 공급하는 장치를 말하게 됩니다. 뭐 보일러의 종류로는 뭐 가정용 보일러, 산업용 보일러 등 다양한 보일러들이 있지만 결론적으로는 열 매체를 공급하여 연소열을 발생시켜서 난방을 최종적으로 공급하는 역할을 하는 게 보일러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보일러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일러 종류에는 대표적으로 세 가지가 있고요. 원통형 보일러, 수관식 보일러, 특수 보일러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 각각 세 종류에 대한 형식과 보일러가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문제로 자주 출제되니까 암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암기를 하실 때 외우려고 너무 강박관념으로 가지시지 마시고 그냥 책 읽듯이 뭐 횡간식 보일러, 연간식 보일러, 코크란 보일러는 원통형 보일러다. 또한 직립형이다. 이런 식으로 한 줄 한 줄씩 차근차근 읽다 보면은 눈에 들어오니까요. 그렇게 눈에 들어오게끔 암기를 하게 되면은 실제로 문제가 출제되었을 때 보, 문제지를 보게 되면은 답이 눈에 보이게 되거든요. 네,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하시면은 보다 쉽게 문제를 풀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 대표적인 네 가지 보일러에 대해서 특징을 간단하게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원통형 보일러의 특징은 구조가 간단하고 취급이 쉽고 검사 및 청소에 용이하고 수부가 크며 열의 비축량이 큽니다. 또한 보유수량이 많아 사고 시의 피해가 크고 사용 변동량에 대한 발생 증기의 변동성이 작습니다. 또 수관식 보일러의 특징으로는 보유수량이 작고 부하 변동 시 압력의 변화가 큽니다. 또 고압에 적당하고 간격이 작은 것이 특징이며 보일러 순환이 좋으며 효율이 뛰어납니다. 또한 고압 대용량에 적합하게 되겠고요. 주철제 보일러의 특징으로는 내식성과 내열성이 우수합니다. 하지만 충격에 약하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 섹션의 증감으로 용량 조절에 용이하다는 것이 특징이며 저압으로서 파열 시 피해가 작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또한 구조가 복잡하여 검사 및 청소가 어렵다, 어렵고요. 또 특수 보일러는 주로 특수 재료에 사용하여 제작되었고요. 고온 고압에 적당하며 강력한 내구성을 가지고 있고 석유공업, 화학공업에 주로 사용되고 있으며 폐열, 연료, 간접가열, 전기보일러 등이 있습니다. 이 네 가지를 구분해서 이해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원통형 보일러 특징이 아닌 것은 이라고 할 때 이 특징에 대해서 나온 부분이 아닌 것을 찾아서 고르면 되겠고요. 원통형 보일러와 수건식 보일러와 주철제 보일러, 특수 보일러의 특징이 각각 다르니까 그 다른 점을 인지를 하시고 암기할 때 분리하셔서 암기를 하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제일 장 보일러 설비 운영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 이 장 강의에서 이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